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채널 북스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이토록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순간 이라는 책입니다. 음, 부제로는 공부에 지친 청소년들을 위한 힐링 에세이라고 부제가 되어 있기는 한데요. 사실 청소년들을 위한 책이다라고 보기는 저는 어렵다고 생각하고, 요즘에 어, 공부하는 어른들 참 많은 것 같아요. 뭐 꼭 공부라는 게 어떤 학문이나 어, 교과서 위주의 어떤 시험 준비가 아니더라도 뭐 학습이라는 거는 언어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음, 뭐 그 외에도 공부라는 거는 평생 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요즘에 여러 가지 뭐 필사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책을 읽는 것도 일종의 공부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뭐 그리고 서평 쓰시는 분들, 어, 저는 요즘에 블로그를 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블로그에 보면 굉장히 많은 어른들이 굉장히 많고 다양한 종류의 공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뭐 피아노, 언어, 미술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공예, 정말 다양한 종류의 공부를 하는 어른들이 많아서 모든 사람들을 위한 음, 학습 동기부여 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고요. 앞쪽의 일부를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토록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순간. 박성혁 지음, 다산북스. 프롤로그. 유쾌하고 짜릿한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순간을 위하여. 띵동. 이토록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순간에 찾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에게 공부가 몹시 즐겁고 신나는 일이라 하루하루가 눈부신 천국 같다면, 혹은 공부하는 이유와 의미를 분명히 알아서 공부하는 일이 조금도 힘들지 않다면 지금 바로 이 책을 덮어도 좋습니다. 이미 공부가 재미있는 순간을 잔뜩 누리고 있는 거니까요. 하지만 단 한 번이라도 공부 때문에 힘들어 본 적 있다면, 공부를 해야겠는데 도무지 다잡아지지 않는 마음 탓에 애태워 본 적이 있다면, 공부하기가 진절이 날 만큼 싫어서 도망치고 싶었던 적이 있다면, 이 책을 통해서 공부를 누리고 만끽하는 법을 꼭 얻어가기를 바랍니다.
하기 싫은 공부를 순간순간 억지로 견뎌내는 것 말고 왜 하는지도 모르면서 공부의 압박감에 짓눌리는 것 말고요. 말랑말랑하고 달콤한 공부에 홀딱 빠져 나는 공부가 너무 재미있어 라고 소리라도 지르고 싶어져 보자는 겁니다. 이토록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순간은 아주 단순한 진리를 소개합니다. 공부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거라서 공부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고 싶다면 끊임없이 내 마음을 돌보는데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죠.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공부하는 재미에 푹 빠지게 되는 건 당연하니까요. 이 진리를 깨달은 후 제 인생 또한 믿어지지 않을 만큼 빠르고 놀랍게 달라졌습니다. 고작 마음 하나 바꿔 먹었을 뿐인데요. 하지만 이 진리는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하던 것입니다. 심부재언 신이불견, 청이불문. 마음이 없으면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리지 않는다. 이천오백 년 전 대학이라는 책을 쓴 공부의 고수들은 이렇듯 마음의 중요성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았습니다. 꾸역꾸역 책상 앞에 앉아 마지못해 멀뚱멀뚱 쳐다보고만 있으면 제대로 본 게 아닙니다. 무심코 흘려들은 선생님 말씀은요. 똑바로 들은 게 아니죠. 마음 없이는 열 시간을 책상 앞에 앉아 있어도 공부한 게 아니잖아요. 공부에는 진짜 제대로 된 마음 자세가 필요해요. 지금 당장 공부 안 됐던 날을 머릿속에 떠올려 보세요. 마음이 온통 엉뚱한 곳으로 쏠려서 지긋지긋 귀찮고 내키지 않아서 힘 빠지고 지친 마음이 축 늘어져서 가슴을 뛰게 만들 긴장감이 눈곱만큼도 없어서 투덜대고 불평불만하느라 근거 없는 자만에 빠져서 울컥 치밀어 오르는 짜증에 밑도 끝도 없이 내 자신을 깎아내리느라 바빠서, 풍선에서 바람 빠지듯 결심과 다짐이 줄줄 새어나가서, 하고픈 마음이 전혀 들지 않아서, 따져볼수록 백이면 백, 모든 게 다 어수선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반대로 공부 잘 됐던 날을 머릿속에 떠올려 볼까요? 비틀대거나 흔들리지 않는 묵직한 마음으로, 찌꺼기 같은 잡념들이 섞일 수 없는 온전한 마음으로, 들뜨지도 고꾸라지지도 않는 차분한 마음으로 공부했던 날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게 오로지 질끈 동여매 놓은 마음 덕분이었습니다. 누구든지 연습만 하면 스스로 마음을 질끈 동여매 놓을 수 있습니다. 내가 공부하는 이유와 내 공부의 의미를 조금 더 깊이 생각하다 보면요. 지금 하는 공부가 내 인생에서 왜 꼭 필요한 걸까? 어떻게 하면 재미있고 즐겁게 공부할 수 있을까? 내가 꿈꾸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 저는 믿습니다. 그 누구라도 공부하는 이유를 붙들고 고민하다 보면 틀림없이 공부할 마음이 생긴다는 것을요. 그래서 이 책에는 마음으로 공부하기 위해 한 번쯤 골똘히 고민해 보아야 할 주제들을 곳곳에 넣어두었고, 지치고 힘들 때 위로가 되어줄 뜨거운 응원도 듬뿍 담아 놓았습니다. 누구나 느끼고 경험하고 고민했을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도란도란 나누고 싶습니다. 공부를 하다 잠시 짬이 나는 시간에 편한 자세로 술술 읽어보세요. 다만 절대로 한꺼번에 다 읽지는 마시고 한 챕터를 읽고 나면 반드시 책을 덮어주세요. 한 번에 딱 한 가지 주제씩만 읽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공부하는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나에게 딱 맞는 나만의 공부할 마음을 만들어가는 시간이죠. 번거롭다고 호로록 읽어버리지 말고 중간중간 내 생각을 꼭 덧붙여 보세요. 가족들 또는 친구들과 함께 읽고 이야기를 나눠도 더욱 좋습니다.
도움 드리고 싶은 의욕이 앞서다 보니 본의 아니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잔소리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잘 됐으면 하는 동생에게 시시콜콜한 충고를 속사포처럼 쏟아내는 그런 형이나 오빠의 오지랖으로 너그럽게 받아들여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책 속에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기가 주저되기도 했습니다. 잘못한 일은 부끄러워서, 잘한 일은 쑥스러워서 될 수 있는 한 감추고 싶었던 게 제 솔직한 심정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아직 배운 것보다 배울 게 더 많은 덜 배운 사람으로서 공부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머뭇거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부족한 저의 있는 그대로의 경험담과 겪어본 만큼의 조언이 누군가 공부할 마음을 갖고 공부가 재미있어지는데 조그마한 불씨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조심스레 용기를 내봅니다. 어떻게 공부하는지에 대해서는 별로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바닷가 촌구석에서 공부한 저에게는 뾰족한 비법도 거창한 방법론도 없었습니다. 그저 마음을 다지고 키우고 붙잡아둘 궁리만, 독한 각오를 뿌리박는 다짐만, 꿈과 목표를 쫓는 절실함만 품었습니다. 공부하는 이유와 공부의 의미만 집요하게 파고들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공부가 재미있어졌습니다. 그 어떤 조건이나 특별한 비법 없이 마음만 있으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 어떻게 공부하는지 말고 왜 공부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왜 공부하는지만 알고 나면 어떻게 공부하는지에 대한 답은 자연스럽게 찾을 수 있기도 하고요. 세상 모든 일이 다 마음먹기에 달려있겠지만 공부는 더욱 그렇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제가 해본 공부는 오직 마음먹기에만 달려 있었습니다. 공부하는 일 외에는 다른 게 없다. 잃어버린 마음 찾는 것 말고는. 맹자. 마음을 다지고 키우고 붙잡아두는 것.
어쩌면 공부하는 일이란 이 세 가지가 전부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유쾌하고 짜릿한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순간을 함께 출발해 볼까요? 그 전에 먼저 조금 무거운 이야기부터 시작해 봅시다. Part 원. 한 번은 힘주어 해주고 싶은 이야기. 일. 늦었다. 아니다. 늦지 않았다. 너는 움츠러들기보다 활짝 피어나도록 만들어진 존재다. 오프라 윈프리, 미국의 방송인. 패배자는 머뭇거리고 망설이느라 에너지를 허비하지만 이기는 사람은 우왕좌왕하지 않고 자신 있게 뛰어든다. 카를 크라우스, 독일의 시인. 대한민국 학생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일 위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지금 공부를 시작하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것 아닐까요? 라고 합니다. 학습 컨설팅 전문가에게 들어보니 질문자 나이도 가지각색이라 솜털 보송보송한 중학교 일 학년짜리부터 이제 갓 고등학교에 입학한 파릇파릇한 신입생, 수능이 백 일 앞으로 성큼 다가온 재수생까지 너나 없이 비슷한 질문을 한답니다.